어, 자, 일단은 요거, 이거, 이거 들어왔고, 형들. 요거 이제 본주형 요즘 시세를 잘 모르셔서 그런데 고가격은 못 팔아요. 어, 아예 안 됩니다. 아예. 아예 불가능해요. 올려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가격 차이가 너무 심해요. 저랑. 고가격이면 아예 못 팝니다. 몸값이 너무 비싸요. 그래도 각성이랑 은하수 좋네. 음. 근데 그 가격이면은 이거 무조건 이게 있었어야 돼. 못해도. 이게 또 여기서 삼백이 나간단 말이야. 그러면은 따지면은 이거 이천인데 몸값만 이천에 살 사람이 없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몸값만 이천이면은 솔직하게 살 사람이 없어요. 구팔씨 각인 있다, 있다고 하더라도, 어, 거기다가 지금 템 포함이잖아. 이러면은 삼천이 훌쩍 넘어가는데 차라리 신화 스킬 있는 걸로 가죠. 아예, 아예 불가능해요. 이천이면은 확 내려야 됩니다. 음. 음. 육일칠, 삼삼사, 육육삼이고, 왜냐면 템까지 하면 삼천이라니까. 이러면. 구검이 형님, 그리고 아르카나 구검이 얼마 안 해요, 형님. 어, 팔십이랑 구검이 이게 팔십도 안 해요. 비각인도 지금 삼만 오천이면 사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올려보고 오면 알아요. 아, 본인이 올려보고 오면 아, 안 되는구나가 있어. 그래서 칠호룬에 팔칠부에 팔펜. 항상 그래서 내가 올려보고 오라고 하잖아. 오십 엘릭이고 시그마 풀. 동대문 사오구 육백이 이이사에 더블 이이구.
삼팔이에 오일육이고, 요게 근데 이 정도 스펙이면은 이터널을 무조건 배워야 돼가지고 그 구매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 이거를 만약에 천오백에 샀어. 그래도 플러스 이백오십을 추가를 할 거예요, 무조건. 본인 생각에는. 왜냐면 이터널을 배워야 되는 스펙이기 때문에 천오백에 산다 해도 그 사람은 천칠백오십에 산다고 생각을 할 거란 말이야. 왜냐면 똑같은 걸 만약에 아니면 기다리던가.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오르 이 차에다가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엘에이나 초월의 일 승 라울까지 있고요.
더 이상 나 아이
저의 피는 평화는 이웃.
이 팔전에 이 단 세 개, 일 단이 오, 구, 십, 십육, 이십, 이십사. 이 승 하나, 일 승 두 개네요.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영풀에 뭐 올초겠죠, 당연히. 올초에다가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삼십칠 승이네. 영풀에 올초에 삼십칠 승. 맞나? 왜 이렇게 적어 보이지? 구, 십, 삼십칠 맞네요. 음.
진실보다
이 풀이고. 안타 삼 단, 파프 삼 단. 여기는 이제 바이움. 요거 십사 전인이고 한 마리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올융합. 영웅은 사, 오, 육. 여섯 개 빠지고 또 올융합이겠죠? 올융합이고 세 마리 더 있네요. 사, 오, 육, 칠. 이게 일곱 개 빠지고요. 템컬렉은 팔십이 퍼센트고요. 구팔, 구이, 칠칠에다가 백사십구 개. 이벤트는 팔십일 퍼센트. 연구 풀이고요. 자, 구십칠 점 구입니다. 구십칠 점 구고 혼이 높네. 십사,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전설 십사, 이십 개, 십사, 이십일, 이십칠, 삼십, 삼십삼. 이렇게 해놨네. 은총만 딱 포기하고 싹 다 해놨네. 각성 풀이고, 아까 육각풀이었죠?
그 다음에 십구 구에 이 단계. 어, 여기는 십, 십일, 구에 이 단계. 정탄도 은하수에다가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리고 파리에다가 서약이 오에 이 단계. 육각불 칠 은하수. 바꿀 거 없어요. 치명 바꾸려고 지금 안 묶어놨네. 창도 맞추고 있고요. 활도 하나만 맞추면 max네요. 활도 좋네. 어, 여기도 석궁도 맞춰놨네요. 좋게. 활석궁 그리고 마검사까지 해놨고, 이제 칠전스입니다. 이 턴에 빠지는 마검사 공스풀에 칠전스 이 턴을 제외. 티어소 뒤에까지 있고, 메실 빠지고 프레이 디스 볼트 있고요. 정, 연계 풀이겠죠? 연계 풀이고 쓸어삼 전개가 쓸어삼에 턴투 앱소러큐에다가 임페방호 다섯 개네요. 어, 그래도 명코 좋네. 오천팔백오십만 있는데 파축 원, 아축 원이네요. 명코는 이제 작업 끝났네요. 명코 계정이고, 임페투도 지금 삼 번, 오 번, 임페투 삼 번, 오 번 남음. 오 번 힘들죠, 오 번이. 오 번 힘들고, 칠축 풍룡 있고, 무적은 오, 육, 칠 있네요. 무적 오, 육, 칠 층 있고, 성역공부 일단은 각인으로 구 파이실 있고요. 구 아르카나 오브 있고, 나머지는 각인이 없네요. 어, 요거 하나가 제일 비싸고, 템값 뭐 잡으면은 백이십에다가 두 개, 오십. 다이너 투구가 올라가 있는 게 있어요. 십사만에 이백, 이백팔십인데 다이너스 다른, 음, 잘 안 올라가 있긴 한데 일단은 이백팔십 맥스긴 잡을게요. 어, 어차피 템 빼고도 되니까, 몸만도 되니까 어차피 그냥 대충 잡을게요. 오십, 오십이고 오십 잡으면은 백오십이죠. 크람벨도 재련 좋네요. 어, 백사십 잡을게요. 백사십. 천사 오십 잡고, 크람벨 요것도 백사십 잡을게요. 요것도 오십 잡을게요. 그 다음에 손에다가 원령에다가 나머지 잡템들에다가 천다이아 십만 원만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들은 다 서비스고, 어차피 제, 애초에 템이 비싸게 잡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십만 원 올리면 되고, 어차피 몸만 됩니다, 형들. 템은 뭐 굳이 의미가 없죠. 사백오십, 육백, 칠백사십, 칠백구십에다가 뭐 팔백에다가 백구십 더하면은 구백구십이네요. 템 구백구십이니까 어차피 몸만 사겠죠. 어, 다이너 하나가 비싸네. 음, 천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냥 템 깔끔하게 천인데 그냥 구백구고 하면 했고 계산도 헷갈리니까 음, 형들 이거 일단은 이천오백 해두고 오만 천육백 가능 요렇게 해둘게요. 깔끔하죠? 이렇게 되면은. 음. 자, 요렇게 하겠습니다, 형들. 요거 그래도 스킬 하나는 사야 됩니다. 이터널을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네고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터널 값이 있으니까. 자, 이거 일사삼팔로 올려둘게요. 일사삼팔.